SDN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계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체입니다. SDN은 2024년 4월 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4, 23% 상승한 1,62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11일 대비 약 45, 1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4월 24일 2,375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3월 21일 1,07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4월 9일 9,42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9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DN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6, 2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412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3월 29일 가장 많은 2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4월 9일 가장 많은 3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46%에서 약 0.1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8월 30일 약 3.18%, 최저 지분율은 2024년 3월 28일 약 0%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929억 원이며
2015년 481억 대비 약 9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2억 원으로
2015년 55억 대비 약 마이너스 104.51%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27%입니다.
순이익은 약 11억 원으로
2015년 8억 대비 약 46.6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27%입니다. SDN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76.93배이며 지난 2015년 72.9배에 비해 약 5.53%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6배이며 지난 2015년 1.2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9.52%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0.64%, ROE는 1.12%입니다.
SDN의 시가총액은 909억 9,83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86위, 코스닥 종목 기준 885위, 기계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 기준 11위입니다. 매출액은 929억 9,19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93위, 코스닥 종목 기준 679위, 기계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 기준 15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억 4,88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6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05위, 기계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 기준 14위입니다. 순이익은 11억 8,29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35위, 코스닥 종목 기준 839위, 기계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 기준 13위입니다. 지난 3년간 SDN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7월 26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